현역가왕2의 예선 방출 후보들, 그들이 처한 운명은 과연? 현역가왕2의 예선 방출 후보들에 대한 논란이 뜨겁다. 이들의 처한 운명과 그 원인에 대해 한 번 더 짚어보자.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치열한 경쟁과 고난의 여정 속에서 왜 일부 참가자들이 예선에서 방출 위험에 처하게 된 것일까? 단순한 실력 차이가 아니라 그 이면에 숨어있는 여러가지 복잡한 원인들이 존재한다. 팬들은 그저 이들을 뛰어난 가수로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들의 진짜 모습, 그들이 겪고 있는 고난과 위기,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이유를 풀어보자. 우리는 항상 예능 프로그램을 볼 때 그 뒤에 숨은 진실에 관심을 두게 된다. 현역가왕에도 예외는 아니다. 첫 방송에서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른 에녹, 진해성, 박구윤 등은 그들만의 강점과 독특한 매력으로 이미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다. 하지만 그런 인기와 실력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놓칠 수 있는 하나의 실수로 인해 예선 방출이라는 위기에 놓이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은 팬들을 놀라게 했다. 첫 번째 원인은 바로 팬들의 과도한 기대와 현실과의 괴리이다. 팬들은 좋아하는 스타가 무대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길 원한다. 에녹, 진해성, 박구윤과 같은 스타들 역시 예외가 아니다. 그들의 예전 무대에서 보여준 화려한 모습들이 여전히 팬들의 기억 속에 강렬하게 남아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도 변화해야 할 순간에 직면하게 된다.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스타일을 도입해야 하는 압박 속에서 변화하는 시장과 경쟁에 적응하지 못하면 위기가 찾아온다. 예를 들어 에녹은 뮤지컬과 트로트의 결합으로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낸 인물이다. 그의 독특한 스타일은 무대에서 늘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지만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전통 트로트의 강력한 세력들 앞에서 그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생긴다. 팬들의 기대는 그의 성공을 확신하지만 그가 한계를 넘을 수 있을지는 아직 알 수 없다. 두 번째 원인은 경쟁의 치열함과 내부 견제이다. 현역가왕2는 단순한 가창력 싸움이 아니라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전쟁의 현장이다. 참가자들은 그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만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심리전과 전략적 접근을 통해 승리를 거두어야 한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바로 상대방의 약점을 파고드는 것, 그리고 자신의 강점을 어떻게 극대화할 것인가에 대한 끊임없는 고민이다.
이 경쟁에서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것은 바로 자존심과 최정상급이라는 타이틀이다. 현역가왕2에 출연한 가수들은 모두 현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톱클래스의 아티스트들이다. 그들은 모두 각자의 독특한 스타일과 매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은 스타들이다. 하지만 문제는 그들이 최정상급이라는 타이틀을 유지하거나 더 나아가 그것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넘어서는 경쟁자가 되어야 한다는 점이다. 이 경쟁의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지고 상대방을 견제하려는 심리전이 중요한 요소로 떠오른다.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를 때 그들은 단지 자신의 목소리만을 들려주는 것이 아니다. 각자 다른 참가자들이 어떤 스타일로 무대에 올라갈지, 어떤 곡을 선택할지, 그리고 그들이 펼칠 무대 연출까지 모두 계산하고 신경 쓰며 준비한다. 그들은 단순히 누가 잘 부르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더 독창적이고 더 파격적이며 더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를 놓고 싸운다. 하지만 그 경쟁은 무대 위에서만 그치지 않는다. 무대 뒤에서는 은밀한 견제가 이루어진다. 각 참가자들은 자신의 강점을 앞세워 상대방을 약화시키기 위한 전략을 꾸민다. 그들은 서로를 피할 수 없는 경쟁자로 보고 자칫 잘못하면 자신이 위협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항상 긴장의 끈을 놓지 않는다. 한순간의 실수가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듯 현역가왕2는 가창력만으로 승패가 결정되는 단순한 경쟁이 아니다. 그들의 경쟁은 정신적인 싸움, 심리적 전술이 뒤따른 치열한 내부 견제의 연대기다. 모든 참가자가 무대 위에서 드러내는 것은 그들의 정체성이며 그 정체성을 어떻게 더 강력하게 무대에서 표현할 수 있는지가 승패를 가른다. 누구의 감동이 더 깊고 누구의 무대가 더 혁신적이며 누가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지가 이 전쟁에서의 승패를 결정짓는 중요한 열쇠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쟁에서 살아남는 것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마음의 경계와 감정의 선을 넘는 도전이 필수적이다. 이들은 경쟁을 넘어서 자기 자신과 싸워야 한다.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상대방을 뛰어넘는 강력한 존재로 거듭날 수 있는 자만이 이 대회에서 최정상에 이를 수 있을 것이다. 경쟁은 그 자체로 강렬하고 예측 불가능하다. 어떤 순간에 누구도 예상치 못한 전개가 벌어질 수 있다. 현역가왕2에서의 승리는 단지 노래에서 끝나지 않는다. 그 승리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 내면의 진정성과 독창성을 무대 위에 담아낼 수 있는 용기로 이루어진다.
진해성이나 박구윤과 같은 경력자들은 그들의 존재 자체가 다른 참가자들에게 위협적일 수 있다. 이들의 무대에서 보여주는 경험과 내공은 단순한 기술을 넘어 감정적인 전달력에서 차이를 만든다. 하지만 그들의 강점이 항상 다소 고정된 스타일에 묶여 있다면 그것이 경쟁자들로부터 견제를 받을 수 있다. 경쟁자들은 항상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신선한 변화를 요구하기 때문이다. 이를 못 이기면 아무리 유명한 가수라도 예선에서 방출될 수 있다. 세 번째 원인은 심리적인 압박과 정신적인 부담이다. 예선에서 방출될 위험이 커지면서 참가자들에게 주는 심리적인 압박은 상상 이상일 것이다. 특히 무대 위에서 평가를 받는 순간 자신감이 떨어지거나 실수가 발생할 가능성은 매우 높다. 에녹, 진해성, 박구윤과 같은 스타들도 때때로 이러한 압박을 견디기 힘들어할 수 있다. 그들의 모습은 항상 빛나지만 그들이 무대에서 완벽하게 임하기 위해서는 마치 인간이라는 본연의 감정을 덜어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할 때도 있다. 그리고 그 압박이 커지면 커질수록 실수는 더욱 두려운 결과를 낳을 수 있다. 네 번째 원인은 바로 작품 선택과 무대 연출이다. 현역가왕2는 단순한 가창력 싸움이 아니다. 참가자들은 자신이 선택한 곡과 그 곡을 어떻게 해석하고 표현할지에 대한 전략적인 선택을 해야 한다. 그러나 한 곡의 선택이 잘못되거나 무대 연출이 부족하면 그것은 단번에 평가로 이어진다. 특히나 전통 트로트와 같은 장르에서 새롭고 독창적인 해석을 요구받는 상황에서 각 가수들은 각자의 특색을 살리기 위해 계속해서 변화를 꾀해야 한다. 박구윤이 무대에서 보여준 내공과 감동은 그만큼 오랜 시간 동안 갈고 닦아온 것일 테지만 그것이 모든 시청자들에게 통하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지속된다. 결국 방출 후보들이 처한 운명은 이 모든 요소들이 결합된 결과물이다. 예선 방출 후보들은 단지 실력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들의 경쟁자들과의 관계, 무대에서의 선택, 그리고 정신적인 준비까지 모든 것이 그들의 운명에 영향을 미친다. 그들이 방출되느냐 아니면 살아남느냐는 그들의 개인적인 노력뿐 아니라 다른 참가자들의 전략과 방송의 흐름에 따라 결정될 것이다. 현역가왕2에서 예선 방출 후보들이 겪고 있는 이 모든 압박과 위기는 단순히 경연을 넘어서 그들의 인생과 커리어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들의 처한 상황을 잘 살펴본 후 과연 그들이 최종 무대에서 우승을 거머쥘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질 것이다.
현역가왕2에 대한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은 프로그램의 진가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다. 첫 방송부터 강력한 시청률을 기록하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던 이 프로그램은 이제 트로트의 진정성과 경쟁의 치열함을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가 되었다. 특히 참가자들의 뛰어난 실력과 그들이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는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다. 먼저 에녹, 진해성, 박구윤을 비롯한 주요 참가자들은 그들의 오랜 경력과 독특한 스타일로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다. 에녹은 뮤지컬과 트로트를 결합한 새로운 장르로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그의 불타는 트롯맨 출연 후 만들어낸 뉴트롯이라는 독특한 장르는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았다. 진해성은 트로트의 전통을 고수하며 그의 독보적인 목소리와 감성적인 무대는 트로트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또한 박구윤은 풍부한 경험과 무대 내공을 바탕으로 뛰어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카리스마와 감동적인 순간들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특히 그의 무대는 언제나 강력한 몰입감을 자랑했다. 언론에서도 현역가왕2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졌다. 프로그램의 초반부터 8.7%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전 채널 예능 시청률 1위를 차지한 점은 단순히 스타들의 인기 때문만이 아니었다. 경쟁의 치열함과 무대에서의 감동이 돋보였다는 점에서 큰 호평을 받았다. 언론은 참가자들이 보여준 무대의 몰입도와 카리스마에 대해 극찬하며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오디션이 아니라 진정한 트로트의 전통과 새로운 도전이 공존하는 무대라고 평가했다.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현역가왕2는 단순히 트로트를 즐기는 프로그램을 넘어서 스타들의 인간적인 면모를 볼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자리잡았다. 팬들은 각 참가자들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감정선에 깊이 공감하며 그들의 도전 정신과 끊임없는 노력을 지지하고 있다. 또한 정통 트로트와 현대적인 스타일이 잘 결합된 이 프로그램은 다양한 세대의 시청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결국 현역가왕2는 단순히 음악적 실력만을 평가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경쟁을 통해 진정성과 감동을 찾아가는 여정을 보여주는 무대라는 점에서 팬들과 언론 모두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그들의 이야기는 한 곡의 노래로, 한순간의 무대로, 한 사람의 인생을 이야기하는 무대가 되었고, 그로 인해 더욱 많은 사람들이 프로그램에